제가 어, 우울증이 왔을 때 보스가 바로 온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좀 기간이 지났을 때 왔을 때였는데 어, 정말 누구도 만나기도 싫더라고요. 그냥 겁이 나는 거예요.
음,
저는 이제 그만둔 이유 중에 이제 사람에 대한 상처 때문에도 그만둔 이유도 있으니까. 그래서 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렇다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기에는 야, 이게 너무나도 치명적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공유해서 얼른 이걸 나눠서 내가 풀어나가기보다는 저는 혼자 해결하려고 하니까 더 제 그 어둠의 그 숲으로 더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진짜 창문 있으면 그냥 내려가서 뛰어내려 죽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아,
너무 힘들어서. 근데 제가 진짜 그래도 마지막 하나를 잡아봤던 게 여행을 갔어요.
음,
그냥 내가 죽을 땐 죽더라도 그냥 뭐랄까, 어, 뭔가 내 감정이 공유라기보다는 내 감정이 뭔가 그래도 좀 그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많은 우울증 오신 분들 중에 진짜 감사한 케이스가 저처럼 그래도 순간에 그 정신줄 하나는 남아있거든요. 그 정신줄 하나가 정말 너무 고마운 게 그럼에도 내가 그럼에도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 순간적인 그 정신이 하나 남아있어요. 그럼 그때 제가 그때 아무것도 안 하고 제주도를 갔던 것 같아요. 진짜 밤, 새벽마다 이제 막 울고 난리가 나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엄마 아빠한테도 나 정리할 게 있어서 잠시 갔다 올게. 부모님 난리가 난 거예요.
아,
애가 미용도 그만둬가지고 상태 안 좋은 거 아시고 이러는데, 근데 저는 그냥 엄마 나 갔다 올게.
음,
그냥 그 한마디 하고 갔다 왔는데, 하, 그 바닷가에서 혼자 걷고 그냥 혼자 밥 먹고 이러면서 지내면서 일기를 썼어요.
음,
그냥 내가 앞으로 왜 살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을까?
어,
하나도 못 적겠는 거예요, 진짜. 그럼 나 여기서 그만 적고 가야 돼. 이제 난 갈 길을 가야 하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좀 뭐랄까 그 그래도 그 어두운 마음속 하나에도 꽃 한 송이는 피어 있더라고요. 진짜. 그 남모를 꽃 한 송이는 피어 있어요. 그게 가족이었어요, 저는.
아,
그러니까 저는 진짜 감사한 거죠. 왜냐면 저는 또 기독교가 그런 저희 가정의 종교는 또 기독교여가지고 그러한 또 부모님이 기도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진짜 어떻게 보면 감사한 거예요. 그렇게 쉽게 목숨 끊으려고 했었던 사람이 가족으로 인해서. 왜냐하면 이게 진짜 정신이 한순간에 저는 차려진 특별한 케이스였는데 그 정말 너무 힘들고 그럴 때 여행을 갔어요. 진짜 제주도 너무 멀잖아요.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진짜 제주도 갔는데 아무도 저를 모르는 거예요.
음.
내가 이렇게 힘든지도 모르고 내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도 아무도 몰라요.
아, 아,
그러니까 오히려 편한 것도 있고 뭔가 서운한 감정도 있고 억울한 감정도 있고 이 세상에 덩그러니 놓여진 느낌도 더 많이 들긴 하지만 그 정말 내 문제가 가득한 그 환경 속에 있는 것보다 그 환경에서 벗어나서 그 정말 먼 그곳에 있으니까 저한테 오로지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음,
내가 왜 이렇게 우울증이 왔는지, 내가 뭐가 문제인지, 내가 이걸 해결하면 뭐가 필요할까라는 그 와중에 그 제 마음속에 꽃 한 송이가 가족이었다고 그랬잖아요.
음,
이유는 가족인 거예요. 내가 이렇게 진짜 목숨 끽해가지고 죽으면 사실 끝이에요. 저는 끝이에요. 남겨진 가족들이 누군가 욕하겠지. 저거 어? 뭐 이렇게 뭐 한다 그러더니 뭐 지 목숨을 뭐 그렇게 그렇게 욕할 수도 있고, 아, 누군가는 안타깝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창피했어요. 내 나는 내가 이거를 이루려고 내가 지금까지 했던 계획이 있는데 내가 이거 하나 이렇게 됐다고 그래야 돼? 계획은 새로 만들면 돼. 라는 그 단단한 마음이 오히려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여행이 저한테 좀 살짝 터닝 포인트?
음,
그 혼자 정말 저한테 오로지 집중할 수 있었던 그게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 친구 중에 하나도 조금 우울증이 심하게 온 친구한테는 너 지금 가, 어디 놀러 가, 여행 가, 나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 만나지 않아도 되니까 바닷물 한번 발에다, 발에, 바다에다 발 한번 담가보고 모래 한번 만져보고 그냥 그 저는 함덕해수욕장을 제일 많이 추천을 하는데 그 위에 언덕이 이렇게 쫙 있어요. 거기를 혼자 걷다 보면은 말이 나오거든요. 그 말똥 냄새 때문에 정신 한번 차려주실 거예요.
<laughs>
<laughs> 이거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긴 한데 그 여행이 오로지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가까운 데 가지 마세요. 진짜 멀리 가세요.
음, 음,
그냥 진짜 멀리 가세요. 그냥 뭐 저는 모아둔 돈이 얼마 안 되지만 그 돈으로 그냥 갔어요.
음, 음,
그냥 혼자 가면 오히려 더 편해요. 돈도 얼마 안 들지, 시간도 나 혼자 다 쓸 수 있지.
음,
이게 너무 좋으니까 그냥 혼자 가세요. 힘들면 그냥 혼자 가서 오로지 나한테만 집중해 보는 거예요. 내가 왜 힘들고 뭐가 힘들고 뭐가 문제고 그러면 그러고 나니까 해소가 돼요.
음,
그래서 저 보스 그러고 나서 보스 만나고 상태가 더 좋아지고 그러면서 진짜 툴툴 털어버리고 영월로 내려왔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진짜 완전 사람이 달라진 거죠.
음,
너무 더 행복하고 좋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제주도 여행이 저한테는 진짜 최고의 터닝포인트 점이 아닌가 싶어요. 좀 진짜 완전 그 다 돌아오고 나서 보스를 만난 것도 저한테는 너무 행운이었고 사실 돌아오고 나서도 많이 힘들죠.
음,
허무하고. 왜냐하면 다시 내가 어려운 상황에 돌아왔으니까.
그렇죠.
근데도 그 여행에서 내, 제가 일기를 쓰고 다짐했던 걸 돌아보면 그래, 야, 이거 내가 뭐 이까지 인생 일단 한번 대충이라도 한번 더 살아보자 라는 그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맨날 그냥 진짜 정말 한번 진짜 뛰어내리려고 했던 거 제 친구가 딱 와가지고 저 붙잡아주기도 하고 그냥 목매달려 죽으려고 했던 것도 어, 저는 진짜 전 죽으면 안 되는 건가 봐요. 저는 항상 그런, 그런 나쁜 행동들이 나올 때마다 친구가 막 문 두드리고 오거나 친한 언니가 야, 아름아 치킨 먹자 하고 그냥 몰래 오거나 전화가 오거나 그런 일들이 전 되게 많았었어요.
왠 줄 알아요?
왜요?
다 천사들이에요.
진짜요? 헉, 어머 어떡해. <laughs> 하여튼 그냥 제가 말이 좀 너무 많이 길어지긴 했지만 어, 그런 어려움을 주는 환경, 사람들을 피해서 저는 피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옛날 어르신들은 야, 피하지 말, 말라고 뭘 거기 가서 당당하게 맞서 못해요.
음,
어떻게 그래요?
음,
진짜 못해요. 그냥 피하는 것도 저는 방법이에요. 그냥 사실 사람이야 진짜 언제 죽고 언제 떠나고 그럴지 모르는데 돈이야 돈은 뭐 계속 저축한다고 하지만 그 시간은 누구한테도 줄 수 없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누군가를 떠나서 좀 그런 환경들을 떠나서 오로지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오면 그게 돼요. 어, 아, 내가 뭐 때문에 아프고 힘들고 그러면은 살짝 좀 막말이긴 하지만 어, 전대라 이렇게 꽃대라 이렇게 살짝 그런 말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뭐뭐대로 되라 이런 것처럼 야, 씨, 내가 왜 죽어?
어, 음, 음,
어, 그런 각오는 조금씩 조금씩 들어요. 예. 그러다 보면은 새로운 거에 눈길이 가고 아, 나 이것도 좋아했네?
음,
아, 나 이것도 관심 있었구나. 아, 해보자. 하면 돼요.
음,
저는 사실 너무 어린 나이에 좀 많은 것도 겪고 우울증도 심하게 와보고 꿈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와봐서 사실 이만큼에 대한 지금 뭐 누가 보기엔 성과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정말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조금 빨리 와서 좀 이렇게 온 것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사람마다 다 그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힘든 시간이 있고 다, 어, 아, 행복한 시간이 있고 그거를 잘 견뎌내면은 어? 나도 의도치 못하게 행복한 거예요. 아, 씨, 뭐야, 행복하지 않고 뭐 다 지루하고 재미없는데 그냥 뭐 하나 찾고 뭐 하나 찾고 아, 나 이거 좋아하는구나. 나한테, 내 스스로한테 관심이 가면은 살아가더라고요.
음,
네. 진짜 많이 그래요. 제가 책갈피까지 할 생각은 못 했는데 제가 옛날에 조금 어, 지적여지고 싶어서 책을 많이 읽었을 당시 좀 심리학 이런 걸 좀 되게 많이 읽었거든요.
음, 어, 어, 어,
근데 성인이 되고 이제 되니까 어, 읽을 시간이 없는 핑계를 계속 대고 있더라고요, 저는.
어,
그러는 와중에 이제 책갈피가 저는 문득 떠올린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거 책갈피 만드는 거 재밌네. 아, 선물하기도 좋네.
음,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가니까 아, 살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내일 죽으면 나 이 제품 못 나와요. 그러니까 어, 나 이거 못하고 이거 보스한테 못 채워보고 이거 안 돼, 판매가 안 돼 이러니까 그냥 그 생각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혼자를 사랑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좀 만들어주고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 아, 좀 그런 힘든 상황을 피하셔도 된다는 말을 좀 하고 싶어요. 다들 피하지 말라고 하는데.
사장님이 이제 제주도로 가셨지만 제주도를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음. 네. 그쵸.
그러면 무작정 이제 버스, 고속버스 타고 뭐 부산까지 안 가더라도 외곽 시골 가서 뭐 찜질방 가서 잘 수도 있고, 그, 그렇게 해서 그 공간에서 좀 벗어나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사장님이 했던 방식은 이제 일기를 쓰신 거잖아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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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를 이제 발, 계속 쓰는 거죠.
음.
어, 그래서 나를 다시 발견하고, 그래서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한번 해보면 또 나를 먼 발치에서 나를 다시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거.
네. 음, 맞아요.
음,
그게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막 바쁜 환경에 있으면 나를 못 봐요.
음, 음,
다 남, 남, 저 사람이 내가 이거 실수했는데 나한테 욕하면 어떡하지?
음,
아, 나 이거 더 잘하고 싶은데 막 그런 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좀 한 번은 너무 힘들고 진짜 우울증에 시달리고 내가 너무 우울하고 좀 좌절감이 심할 때는 진짜 그냥 사실 저는 좀 너무 너무 힘들었었고 그 환경이 진짜 너무 최악인 상황이었으니까 멀리 벗어나긴 했지만 홍 선생님 말씀처럼 그냥 뭐 가까운 공원을 한번 걸어도 괜찮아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응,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좀 멀지 않은 외곽에 좀 나가서 아무도 나를 모르는 아무도 모르는 그곳에서 나를 발견할 수도 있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응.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 소망입니다.
정말로요.
음, 맞아요. 자, 그러면 다른 얘기로 제가 알기로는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 네. 좋아요.
그냥 느끼기에.
네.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장님의 부캐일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래요?
맞죠? 아닌가? 부캐 정도는 아닌가?
어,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옛날이었으면 좀 그런데 지금은 여기에 집중하느라고 운동을 못하고 있어서.
음, 어, 옛날, 어, 음, 운동 못하고 있고. 근데 한때는 운동 엄청 열심히 하셨나 봐요.
음. 어, 진짜 정말 좋아했어요.
음, 아,
좋아하기도 좋아하고, 어, 집착도 조금 하고, 그래서 진짜 거의 헬창이라 그러죠.
어,
헬창. 헬창이었어요. <laughs> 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어, 뭐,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어, 대학교 졸업하기 한 몇 달 전이었어요.
음,
근데 뭔가 맨날 미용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뭔가 좀 지루하기도 한 느낌도 왠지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시작했던 게 이제 피트니스, 이제 헬스를 시작을 했어요.
음,
그랬는데, 오, 원래는 이제 제 주변 사람들은 필라테스 해라, 요가 해라 이랬는데 어우, 저랑 안 맞는 거예요.
어,
막 천천히 몸을 뭐 저는 무조건 무게 치고 막 이게 저한테는 정말 잘 맞더라고요.
어, 어, 오, 오,
그래서 이제 어, 피티도 좀 받고 이제 퍼스널 트레이닝도 좀 받고 좀 그렇게 관련된 일도 아르바이트도 조금 해보고, 예, 아르바이트도 좀 해보고 그러면서 어, 좀 범위를 많이 늘려갔죠.
아,
그래서 바디 프로필까지 찍으려고 했는데 찍기 이제 한 달 전에 그 좀 중요한 시기에 그 엄청 헬스장이 그 코로나로 인해서 다 문 닫았을 때여가지고 와, 이게 진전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네,
집에서 맨몸 운동 할 수도 없고.
음, 아, 그, 그쵸. 이제 기구를 써야 되는데, 아,
예. 예. 왜냐면 근육량도 더 저는 더 늘려야 됐던 상황이었어가지고 무게를 계속 쳐야 되는데 무게를 안 치다 보니까 근육은 제자리고 이게 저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아 스트레스 받았죠.
음,
아, 나 이거 해야 되는데 막.
그, 무게 친다는 표현이 되게 멋있다.
<laughs> 아, 그래요?
처음 들었어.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한 달 또 쉬게 된 날이 있었죠.
와, 네,
그래서 프로필까지는 못 찍었지만 식단도 무조건 하고 닭가슴살, 생선, 계란, 뭐 고구마, 단호박, 뭐 간식도 배고프면은 일반 간식 먹지 않았어요. 닭가슴살 칩이라고 닭가슴살 이제 과자 같은 건데 그거 먹거나 아니면은 뭐 프로틴볼, 프로틴 과자, 뭐 쿠키 이런 거 먹고 항상 그랬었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했는데 그렇게 몸이 변화가 되니까 막 엉덩이도 막 예뻐지고 또 등도 조금 이제 막 그 기립근이라고 하죠. 기립근도 좀 좋아지고 어깨도 이렇게 좀 좋아지고 막 이러니까 자존감이 되게 높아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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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저는 사실 자존감이 되게 낮은 편이어서 어디에 얼굴 비추는 것 사실 이렇게 지금 유튜브 촬영하는 것도 많이 낯설고 긴장돼서 막 땀도 막 줄줄 나지만 자존감이 정말 높아져요.
음, 음,
그래서 이건 진짜 강추하는 것 같아요.
어,
이것도 뭔가 우울증의 해소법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것도 다 그게 성향이 맞아야 되더라고요.
아, 아무튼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유지하시는 걸 느꼈는데 되게 좋아 보였거든요.
네. 네.
그,
어, 네. 저는 어, 사실 외지 나가서 취미도 마땅히 없고 해가지고 시작하면서 이제 됐던 거였는데 이제 제 몸을 하나씩 가꾸기 시작하니까 자존감도 높아지고 뭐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하는 사람들하고 되게 잘 맞게 되더라고요, 또.
네. 음, 음, 아,
그래서 좋은 정보도 많이 얻고 또 그런 지식 같은 것도 용어 같은 것도 좀 되게 많이 알게 되고 그래서 막 여기가 전완근, 뭐 여기 대퇴사근 뭐 이런 것도 막, 막 그런 것도 막, 막 복근도 저는 하나로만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상복근, 하복근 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뭐 그런 것도 얘기 듣고 막 하니까 어, 진짜 더 욕심이 많이 났어요.
음, 오, 어,
그래서 전 이번에 이제 보스 오고 나면은 저는 다시 운동을 시작할 계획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혹시나 뭐 저랑 같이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같이 하면 더 좋을 거고, 예, 진짜 재밌어요.
어, 그러니까,
근데 진짜 재밌어요. 예, 정말 재밌어요.
어,
하루하루가 정말 발전하는 내 모습이 너무 좋아요. 음, 진짜 좋아요.
음, 그, 사실 피티가 부담스럽긴 해요.
재밌고. 어우, 너무 비싸요. 진짜 비싸요.
음, 그래서 엄두가 안 나긴 하는데, 그런데도 헬스장을 끊으면은 어떻게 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저도 비싸다고 생각. 맞아요. 맞아요. 진짜 어렵죠.
그래서 이것도 핑계지만 그렇게 해서 안 가게 되는데, 어, 저 그거 샀어요.
아,
단백질 보충제.
어, 진짜요? <gasps> 잘하셨어요. 진짜.
그거 우선 그거 먹으면서 집에서 조금씩 하는데 하려고.
네. 아, 진짜요? 어머, 잘하셨네요.
그런데 그럼에도 이게 저도 되게 빈약해 보이잖아요.
네. 어? 어, 그렇진 않았는데. 키가 있으셔가지고.
아니야. 키만 있어요.
아, <laughs> 키만 있으신 거, 키만 있으신 거였구나.
아, 뭔가 등 근육도 만들고 싶고 다 하고 싶은데 어제 방법을 잘 모르니까.
예, 아,
근데 사장님은 그거 좀 아시잖아요.
음. 그쵸. 잘 알죠.
그렇죠. 잘 알죠. 그러니까 사장님의 그런 것도 필요로 하, 하는 부분, 사람들이 좀 있을 거예요.
네. 음,
저도 그렇고, 어, 요즘에 가까이 지내는 유사부님도 그렇고, 헬스를 다니까 요즘 몸이 좀, 어, 그런 정보를 좀 공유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그래요? 아우, 진짜. 어, 그럼요. 저는 알려드릴 수 있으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또 이제 보충제 같은 것도 저는 게이너를 먹어요. 이제 단백질 보충제는 프로틴 보충제는 이제 단백질만 들어가 있지만 이제 저는 체중을 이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벌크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백질하고 탄수화물이 같이 들어있는 거를 섞어 먹어야 돼서 게이너를 저는 지금 섭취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알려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고.
음, 멋있다. 멋있다. 와.
네.
그러니까 부캐가 확실히 또 잡히는 것 같아요.
네.
어, 맞죠?
음. 아, 그래도 거기까지는 아니지야.
거의 준 전문가잖아요.
어, 아주 조금.
음. 그래서 막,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 것도 궁금해요.
<laughs> 네.
단백질 보충제 샀어.
음,
근데 어떤 식단으로 먹어야 되지?
음,
그리고 나는 이 개개인마다 좀 다르잖아요.
맞아요. 다 달라요.
그리고 나, 나의 고민은 이건데 이거에 맞춰서 어떤 식단을 갖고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 그런 것도 궁금한데 어디 물어볼 수는 없고 지식인도 하- 한계가 있고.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렇죠.
음,
그리고 또, 어, 식단을 하는 것도 되게 자유롭지 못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염분도 없어야 되고, 이제 정말 오로지 단백질, 그리고 뭐 탄수화물이나 식이섬유 이런 것도 아주 조금의 양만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는데, 이제 저도 사실 누군가한테 알려주기 어려운 게 전 벌크업이기 때문에, 어, 정말 체중을 확 늘리고 싶었을 때는 한 끼는 그냥 무조건 프리로 그냥 막 아무거나 먹고 한 끼만 식단을 하는, 아, 두 끼 식단하거나, 또 이제 저는 여러 번 식단을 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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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누구는 하루에 네 시간씩 단백질을 섭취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네 시간씩 식단하시는 분이 있었다면 저는 거의 한 세 시간에 한 번씩 먹었었어요.
어,
단백질을. 그래서 이제 쉐이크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식단을 대체하는 것보다는 사실 식단을 하는 게 더 좋아요. 진짜 대체가 되는 게 프로틴 보충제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밤에, 밤에 늦은 시간에 운동을 했을 때 식단하기 조금 어려우니까 그때 보충제를 먹어주거나, 그러면 흡수율도 좀 빠르니까 그렇게 하면 좋고, 그리고 흡수율이 빠른 보충제가 또 있어요.
음, 어, 어,
그리고 기름 같은 경우도 이제 스프레이로 된 기름인데, 어, 이제 그런 올리브 이런 건 칼로리 엄청 높잖아요. 걔는 칼로리가 엄청 낮아가지고 그런 기름도 있고 해서 좀 여러 가지를 않지만 사실 저희가 전문가는 아니어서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정말 조금 조금의 정보력은 좀 있어서.
음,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저도 그렇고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전문가 찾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그냥 내 일상에서 조금만 변화하고 싶은데 그 변화하려면 이제 사장님 같은 분이 조금만 코칭을 해주면 이렇게 재미에 붙으면 어?
오, 맞아요. 아, 맞아요. 네.
어? 자신, 사장님처럼 자존감에 붙어서 전문가를 또 찾아가게 되고 이게 확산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게 사장님도 이제 더 부캐를 팍 만들어가지고 영월에 또 건강한, 음?
네. 오, 좋죠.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도 좋겠는데요.
<laughs> 좋아요. 진짜 좋아요.
어, 음.
어, 진짜 좋죠.
어, 저도 홍보해야겠다.
어, <laughs> 어떤 거를.
오시면 개인 상담. <laughs> 어, 그래, 저, 제 생각에는 이제 인스타도 하시고 이제 블로그도 하시지만 거기에 그냥 다 올려서, 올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우, 좋습니다. 네. 네. 어, 그럴까요? 그럼 정말?
사장님의 그런 퍼스널 브랜딩도 그런 걸로,
네. 오. 어, 그러면 진짜 제가 촬영을 부탁드리면 제가 운동하는 법 좀 알려드리면서 자세 좀 코칭해드리고 이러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런 프로그램도.
뭐 전문적인 그런 영상이 아니라 가볍게 이제 치고 하는, 음.
네. 맞아요. 그냥 가볍게. 어, 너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사장님이 이 간식들도 다 수제 간식이잖아요.
네.
그러면 뭐 반려동물의 건강까지 시- 이제 건강한 건강까지 챙겨주시는 거니까 그 반려인들도 건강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어우,
헉, 그럼 건강까지 챙기죠.
어떻게 컨텐츠 하나가 더 나왔네요.
어, 괜찮네요. 아, 괜찮네요.
네.
그, 그게 좀 궁금했어요. 이제 어, 지금도 운동하시나?
아, 네.
운동 어디까지 하시는데, 어, 바디 프로필까지.
네. 저는 심지어 자격증까지 취득하려고 필기 보러 이제 등록까지 했는데, 아, 이게 제가 못 갔어요.
아, 네.
여기 이제 지원 사업이 있어가지고 그거 때문에 못 갔는데 내년에는 제가 준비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음,
저의 조금 조그마한 욕심이었는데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으니까.
네. 그런 거 다 기록 남기시면은 많이 응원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어, 진짜요? 한번 해볼까요, 진짜?
어, 어, 저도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어, 아, 저도 사장님처럼 그렇게 하고 싶은데 좀 알려주실 수 있으면은 질문하면 또 사장님도 더, 음, 좋, 음, 음, 더 커지겠다.
예. 오, 맞아요. 재밌죠. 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아,
<laughs> 번창하겠다. 예.
<laughs>
사실 그때 그냥 막연하게 와서 얘기 잠깐 나눴을 땐 되게 막연해 보였거든요.
어, 네.
고민도 많아 보이시고. 사실 지금도 사람 때문에 좀 상처 받으시죠?
그쵸.
음.
받, 안 받지는 않아요. 네.
그런 거는 어떻게, 지금은 어떻게 치유하고 계세요?
어, 방법이 생긴 것 같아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되, 아, 이 부분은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만 흡수하고 버릴 건 그냥 버려요. 그거, 이제 그거 도움을 주는 게 이제 어머니. <laughs> 어머니가 많이 도움을 주시고, 또 저의 사람들, 제 사람들, 내 사람들 딱 그 지정된 내가 어떠한 상황이고 그런 거를 다 이해하고 받아들여 줄 수 있는 그 내 사람들이 진짜 많이 도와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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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같이 욕해주고 이런 게 와, 정말 힘이 많이 돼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뭔가 지, 지나가더라도 하필 진짜 신기한 게 그렇게 제가 힘들 때 연락이 오거나 저한테 무슨 쿠키나 뭐 요즘 뭐 와플 이렇게 해가지고 뭐 또 유명한 게 있더라 그런 것도 막 보내주시고 오늘처럼 막 꽃도 선물해주시고 어, 정말 주변에 감사한 사람들이 훨씬 많으니까 제가 아, 저 한, 저분 한 사람의 말로 흔들릴 순 없다.
음, 음.
어, 난 무너지지 않는다. 그래, 흔들리되 무너지진 않는다라는 거를 항상 이게 마음에 품고 살아요. 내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더 잘 돼야지.
주변 천사가 많네요.
그러게요. 제가 없는 줄 알았더니 진짜 많네요.
어, 어, 뭐야?
오늘 들어보니까. 아, 그럼 뭐죠?
누구야, 누구예요?
어, 누구지? <laughs>
당신 뭐야?
그러니까, 어, 뭐지?
<laughs>
<laughs> 나 뭐지?
되게 감사한 일들이 되게 많네요. 음.
정말 많아요. 하, 정말 많아요.
그럼 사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아, 앞으로의 계획은 음, 일단 삼 년치 계획인데 지금 이렇게 조금 작지만 운영하고 있는 가게를 내 색깔을 확고하게 내고 싶다라는 욕심이 많아요.
음.
그래서 사실 지금 장난감도 조금 보이고 뭐 하네스 이런 것도 다 있지만 이것들을 내가 다 손으로 만들고 다 핸드메이드로 이제 주문 이제 주문했을 시 만들어드리면 더 좋겠지만 사실 그렇게 되면은 금액적인 부분도 좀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온 제 저만의 색깔을 고객님들이 계속 찾을 수 있게 좀 여러 가지 상품들을 제가 직접 만들어 보고 싶고 또, 어, 더 큰 거는 좀 문화활동을 좀 많이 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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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려인들 많이 만나고 싶고 비반려인들도 많이 만나고 싶고 그런 문화활동을 좀 하면서 영월이 좀 전체적으로 아, 반려동물 문화도시 문화 충전? 이런 거를 보스하루에서 시작했대라는 거를 진짜 그 시작점이 그 시발점이 조금 확고하게 저희 매장이 되면 좋겠다는 좀 그런 바람도 있어요.
음.
이렇게 핸드메이드로 각인 전문점으로도 앞으로 더 나아갈 거고 또 이런 반려동물 용품도 더 나아갈 거고 반려동물 문화도 나아가는 좀 삼 년 뒤에 한 번 더 <laughs> 좀 돌아보고 싶어요.
음.
얼만큼 열심히 살았고 무언가를 세웠는지 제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좀 흔적을 남기고 싶은 욕심이 요즘 점점 생겨요. 그래서 폴라로이드 카메라도 이번에 어떻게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지원금 받은 거를 좀 좋게 사용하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 인식표 만들어 가시면 반려동물하고 한번 찍어드리는 서비스도 해드리고 싶고 또 제가 하는 문화활동들도 계속 남기고 싶어요.
음.
폴라로이드 사진첩을 좀 만들고 싶어요, 제가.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네, 잘, 네, 됐으면 좋겠어요.
잘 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마지막은 이렇게 인사하고 끝, 끝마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